안녕하십니까. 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사랑하는 이교수입니다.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모두 건강하시지요? 아, <clears throat> 저는 항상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함께합니다. 늘 여러분들 하시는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구월입니다. 아, 너무 좋지요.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 같이 아, The end, the end, 끝, 끝, 끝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시작은 항상 좋은데 우리 시작이 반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지요? 근데 시작은 참 좋은데 항상 끝은, 끝은 어떨 때 좋아요. 등산할 때 정상에 올라간 끝은 참 좋습니다. 아, 그런데, 아, 친구와 만나도 헤어질 때는 참 섭섭하지요. 아, 그런 끝은 싫어요. 아, 또 어떨 때 싫습니까? 끝이. 영화관에서 재밌게 영화 보다가, 아, 조금, 어, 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마음에 안 들게 끝이 나면, the end 하면, 그 the end는 별로 좋지 않지요. 예, 그래서, 아, 또 명절에, 어, 부모님 만나 뵙고, 아, 집에 갈 때쯤 되면 참 섭섭하고, 아, 그렇습니다. 항상 시작은 희망적이고 참 좋은데, 아, 끝은 싫어요. 예, 그래서, 싫은데, 아, 저는 왜 싫은가? 왜 싫은가에 대한 것을 좀 생각해 봤습니다. 좀 있으면 또 추석이 오겠지요. 아, 추석이 와도, 아, 이제 부모님 다 돌아가신 분들은, 아, 또 부모님 생각 많이 나실 겁니다. 아, 이제, 음, 우리가 태어나면 언젠가는, 아, 또, 어, 끝이 있지요. 사람은 이제 끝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음, 저는, 아, 우리 인간이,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아, 항상 끝은 있는데, 아, 저는 뭐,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릴 때부터, 아, 이제, 아, 성경을 읽고, 좀 일찍부터 하나님을 발견해서, 아, 예, 그래서 저는 그것이 저에게는 큰, 어, 기쁨이고 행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왜 저는, 어, 그 성경을 좋아하냐 하면은 이 세상은 모든 것이 끝이 있는데 성경은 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영원하다라는 그 영원이라는 그 말이 너무나 아, 저는 좋고요. 아, 그 다음에 음, 예수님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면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어, 음, 열심히 살았다고 했지만 우리가 항상 내가 다 이루었다 이런 말을 하기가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아, 그런데 그분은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어. 무엇을 다 이뤘는가? 아, 그 핵심은 뭐냐? 나를 너무 사랑해서 어, 죽음으로써 나를, 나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구원하신 그것을 다 이루었다. 그래서 어, 영원한 어, 생명을 주신다. 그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어, The end라는 어, 말이 어, 이제 the end보다는 영원이라는 말을 좋아하고 어, 이제 끝보다는 어, 시작이라는 말을 더 좋아합니다. 어, 그래서 시작과 시작을 싫어하고 끝을 좋아하는 사람도 물론 있겠지요. 예, 사람마다. 아, 그런데 <clears throat> 항상 시작이면서 시작과 끝을, 끝의 마무리를 완벽하게 아, 하시는 분으로 어, 성경에 그 하나님 신의 존재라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은 제가 아, 이제 어, 이 강의를 어, 이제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제가 이 년, 이 년이 다 되어, 어, 이 년이 아니고, 어, 삼 년, 이제 내년, 내년 이십사 년 이월 달 되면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삼 년이 어, 되어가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어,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어, 그 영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 사람은 살아갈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 영원한 것이 없었다면 삶을 포기할 사람들이 너무나 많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어, 저도 사는 과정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 그랬는데요. 그렇게 힘든 순간순간마다 아, 하나님께서 저를 붙들어 주시고 아, 힘을 주시고 아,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 이제 삶에 힘을 불어넣어 주셔서 어, 지금까지 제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 아, 저는 신의 존재를 부인할 수가 없고, 저는 뭐, 어, 다른 것보다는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어, 존재를 확인하고, 어, 또, 어, 신과의 어떤 교통과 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어, 그 사랑으로 어, 증명한 것이 십자가에서 구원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생각을 할 때마다 너무 감사하고, 아, 이제 아, 이 세상은 the end가 있지만 아, 이제 사실 the end라는 거 없고 아, 영원함, 영생, 영원한 생명이 아, 이제 이어진다라는 아, 그런 생각으로 저는 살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음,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아, 이제 영원한 생명으로 어, 이제 연장되는 관점에서 세상을 어, 바라보기 때문에 아, 그게 저는 어, 제 삶을 조금 힘있게 해주는 것인 것 같습니다. 에, 그래서 어, 제가 그 어릴 때 에, 저는 이제 제일 저희 행운이었다면 어, 어릴 때 좀 일찍 어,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아, 이제 제일 행운이었다고 생각하고요. 어, 이제 제가 오늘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어, 사람은 끝이 안 보인다 하면서 끝없이 또 바라는 특성이 있어요. 예, 끝없이 바라는 특성이 있고요. 어, 끝없이 바라는 특성이 있고요. 어, 또 이 세상은 전부 이제 법으로, 법으로 되어 있지요. 법으로 우리가 법에, 법으로, 법 아래서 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인간은 법으로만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법 가지고만 산다면 이 세상은 얼마나 냉랭해서 살맛이 나겠습니까? 그래서 어, 법의 the end, 법의 종말은 어, 사랑이다. 이렇게 또 저는 이야기하고 싶고, 어, 그 다음에 과학이 아무리 발달된들, 어, 된다 해도 과학의 종말도 과학의 끝도 사랑입니다. 결국은 어, 사랑이 과학을 지배하고 어, 사랑이 법을 다 지배를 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음, 이 사랑이 있는 한은 우리가 영원한 어, 생명을 가지고 있다고 어, 볼 수가 있고, 어, 그런데 어, 이런 사랑을 저버리게 되면 인간은 욕심, 욕심만 있는 본능적인 어, 존재로, 어, 동물보다 더 무서운 존재로 변한다고 볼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음, 육신적으로는 인간은 태어나면서 그 욕심으로, 욕심, 욕심 때문에 아, 죽고, 결국 알고 보면 문화도 욕심에서 시작해서 욕심으로 발전하고, 과학도 학문도 모든 것이 인간이 가진 어떤 욕심이라는 중력으로 어, 이제 중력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은 <laughs> 욕심을 비우라는 것은 말은 쉬운데 그 욕심 비운다는 것이 죽기 전까지도 그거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자기가 어떤 죽을 고비를 넘기지 않은 이상 욕심 비우기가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누군가 나를 정말 어, 나에게 생명을 주, 주기까지 사랑을 한다면 어, 이제 그런 나에게 어, 나를 위해서 생명을 버리신 어, 그런 어, 사랑, 그걸 깨닫게 되면 어, 우리는 인간적인 욕심을 자연스럽게 어, 버릴 수 있는 상태까지 또 어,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면 어, 다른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어, 저는 어, 그런 영원한 사랑을 어, 주신 그분을 사랑하고 어, 제 삶에서 굉장히 예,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아, 우리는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죠. 어, 자기가 가진 것은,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은 다 정당하고 맞고, 타인이 갖고 누리는 것은 다 욕심이고, 아, 저, 비우고 정리해라. 이런 식으로, 이런 관점에서 어, 바라봅니다. 그런데 그런 관점은 사랑의 관점이라고, 사랑의 관점이라고는 볼 수가 없겠지요. 아, 자, 우리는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 다 주고 싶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아, 그렇지 않다는 것은 아직 아, 내가 아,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아, 그래서 어, 이제 모든 것의 끝은, 사실 모든 것의 끝이고 끝은 뭐냐? 사랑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의 끝이 사랑이 아닐 때, 아, 그게는 영원이라는 것은 없고 그거는 죽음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영원한 세계는 사랑이 있는 곳에는 영원한 세계가 열리고, 사랑이 없는 곳에는 영원한 죽음만이, 아, 죽음의 냄새만 아, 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은 어쩌다 어, 강의하다 보니까 이런 강의를 어, 여러분들과 하게 되었는데요. 어, 이 세상이 사랑으로 가득 채워진다면 어, 우리가 이 세상은 영원할 것이고, 어, 이 지구에 살면서 어, 우리가 사랑이 아니라 욕심으로 가득 채워진다면 이 지구는 혼란으로 가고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음, 신이 우리에게 아, 집어주신 어, 정말 그 사랑을 어, 사랑이라는 그 어, 어, 고귀한 생명을 우리가 귀중하게 여기면서 살면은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종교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란, 아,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 모두 어, 여러분들 사랑으로 충만하셔서 항상 마음이 어, 생명의 강수가 어, 흘러넘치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